2020, 잠깐만요. 네, 2025년 3월 10일 상승 추세 종목 불러드려요. 상승 추세 종목 중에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은 조심하세요. 제가 뭐 가는 놈이 더 가겠지만 그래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을 하시는 게 안전하잖아요. 네, 너무 많이 갔다. 장기간 많이 오른 종목 조심하시고 단기간에 또 많이 오른 종목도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불러드린다고 해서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일부예요, 일부. 자, 5천억 이상이에요. 시총 5천억 이상. 예, 적자가 아닌 기업으로. 61선 위에 있는 거예요. 근데 61선 위에 있다고 해서 다음날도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차트를 좀 볼 줄 알아야 돼요. 저는 이미 가고 있는 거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그거는 조선, 방산 이런 거는 보유자 영역이라고 보고요. 저는 바닥에서 올라온 거 고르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떤 거라고 딱 집어 얘기 안 해요. 궁금한 거는 멤버십을 가입하든가 아니면 차트 분석 공부를 하시려면 오렌지주식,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 가입하시든가. 자, 카페 있죠? 오렌지주식 카페. 이거 가입하시면 돼요. 자, 불러드립니다. HD 현대마린 엔진 한화 DB 하이텍 영풍 SO1 휴젤 삼성화재 원텍 에코엔드림 SK이노베이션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한화엔진 강원랜드. 이미 올라가 버린 주식은 그냥 따라가지 마세요. 그냥 포모에 빠져가지고 따라갔다가 이게 너무 많이 오른 주식은 언제든지 내리꽂을 수 있으니까. CJ, 필옵틱스, 유니드, 나노신소재, KCC, 카카오, 포스코인터내셔널, 한화생명, 한솔케미컬, HC 현대산업개발, 솔브레인, 하나투어, 한국타이어앤테크, HMM, 클래시스, 한국전력, CJ 대한통운, 효성 TNC, 풍산, DLENC, 두산 밥캣, S&T 다이나믹스, 시노펙스, GS건설, 미래, 에셋증권, 포스코 엠텍, STX엔진, SKI 테크놀로지, 현대모비스, 기업은행, DL, HD현대 인프라코어, 롯데웰푸드, 현대건설, 현대위아, 롯데쇼핑, 크래프톤, 다우기술, 대한항공, 롯데에너지머티리얼, 쎄트렉아이, LG생활건강, 신세계, 파라다이스, 동진쌤. 요거는 단기 조정도 있고요. 하락 전환도 있어요. 잘 대응하세요. 이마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마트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잖아요. 전고점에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전고에, 그래서 약간 좀 주춤할 수 있어요. 약간 주춤하지만은 월봉으로 보면은 뭐, 예. 저는 여기 최저 54,800원 찍었다고 봅니다. 근데 요 최저에 비해서 84,500원 많이 오른 거거든요. 더 갈 수 있을지. 보세요. 일봉으로 보면 좀 이격이 높아요. 지금 좀 매수하기에는, 예, 부담스러운 자리다. 지금은 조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사야 되는 자리는 여기에요. 여기. 이미 확산돼 버렸잖아요. 예. 확산된 주식을 사기에는 너무 늦었다. 제가 검색기 불러드린다고 해서 다 가는 거 아니에요. 바닥에서 확산을 시작하는 종목을 잘 골라보세요. 좀 요래 이거 패턴을 금방 패턴을 그 뭐지 차트를 보고 패턴을 분석할 줄 아는 사람들은 금방 할 수 있어요. 어려운 것 아니에요. 꼭 보면은 막 여기다가 막 보조지표 막 있잖아요. 여러 가지 뭐 막 복잡한 보조지표. 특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일목균형표 같은 거예요. 그게 뭐지? 일목균형표 어디에 있더라? 예, 이런 거. 이런 거 붙이면 이거 뭐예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이거 알아보기 힘들게 하려고 이거 일부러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예, 이거 어떻게 삭제하더라? 까먹었네. 까먹었어요. 예, 일목균형표. 예, 이거 삭제. 저는 그런 거 전혀 안 합니다. 다 필요 없고요. 예, 이동평균선하고 거래량만 보면 돼요. 캔들하고. 시총 5천억 이상인 종목만 불러드렸어요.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돈을 투자해도 되는 종목이고 안정적이니까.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방산주, 조선주는 너무 많이 올랐어요. 우리가 굳이 꼭대기에서 사줄 필요는 없다. 바닥에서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종목을 잘 골라야 된다. 아시겠죠? 길게 끌고 간 종목. 이거 말고 또 있어요. 또 있는데 그거는 제 VIP 고객들에게 보여주거나 멤버십 있죠? 유튜브 멤버십. <laughs> 이게 빨간색으로 뜨는 거, 예, 일주일에 한 번인데 요즘 멤버십 회원들이 늘어나서 일주일에 두 번은 줘야 되겠어. 예, 제 유튜브 보면은 여기 보이죠? 예, 여기 빨간색으로 떠요. 최신 정보. 그거 매수하시면 돼요. 3월로 이제 바꿔야겠죠? 2월에서. 3월 추천주로 바꿉니다. 손절가, 목표가, 예, 뭐 그런 거 다 옛날 거. 그전엔 제가 좀, 예, 방송도 하고 그랬는데 다 필요 없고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laughs> 아이고, 팁을 드렸네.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차트 교육을 받고 싶으시면 카페를 가입하세요. 네, 카페 가입해서 정보를 얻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